Ep six 심리 재판 그리고 그 후 살아있지만 그는 갇혀 있습니다. 이천구 년 강호순은 십 건의 살인을 자백하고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법원은 사형 선고를 내렸죠. 하지만 결국 강호순은 살아있는 사형수가 되어 지금도 교도소에 수감돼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를 고도 사이코패스로 진단합니다. 감정 없음, 공감 없음, 그리고 단 한 줄의 반성문조차 쓰지 않은 인간. 살인은 쾌감이었다. 그의 이 말은 전문가들조차 소름 끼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어딘가 차가운 철창 안에서 잊지 말아야 합니다. 괴물은 사라진 게 아니라 갇혀있을 뿐이라는 걸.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터치 한 번이 쇼츠 제작에 큰 동기가 됩니다.